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가 살고 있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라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로서 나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돈을 가로채곤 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많은 유다인들의 무리가 몰려왔다. 예수님 때문만이 아니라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도 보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은 라자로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라자로 때문에 많은 유다인이 떨어져 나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우리는 이 거룩한 주간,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뜻이 온전히 발휘될 뿐만 아니라 당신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그 신비에 참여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성주간 월요일 미사를 어, 거행하고 있는데, 원래 역사적으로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셔서 그 월요일 날, 어, 이천여 년 전 그날 이제 예수님께서 마리아로부터 육을 받고 육을 취하셔서 이 땅에 오신 그 생애에 있어서 마지막 주간이었죠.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사실 때는 예수님의 모습은 지니고 있었지만은, 어, 삼십사 년 전 정도, 어, 인간으로 사셨던 그 육이 아니었죠. 다른 육이었죠. 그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마지막 주간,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자기 죽을 때를 알고 시한부라는 그 삶을 사는 이들에게는 하루가, 어, 또 다른 의미가 있겠죠. 그죠? 근데 예수님께 있어서 이제 이번 주간 금요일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이제 이 오 일 동안 이제 예수님께서 지내시는데, 어, 복음서에 나오는 이 성주간 월요일 날 예수님께서 어떤, 어, 일을 하셨는가? 첫 번째가, 어, 성전을 정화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들어가서, 어, 기도의 집을, 어, 장사의 소굴로 만들었다 해서 그 한바탕 소동을 일으키시죠. 그리고 또, 어, 제자들과 함께, 어, 길을 가다가 그 잎은 무성한데 결국 그 무화과를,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또 그 장면이, 어, 이 월요일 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외국에서 온 그 그리스, 그리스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그 또, 어, 사건이 또 요한복음에 이렇게 나온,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들었던, 어, 이 말씀전례 독서와 복음, 예수님께서 이제, 어, 그 파스카의 신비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그것을 이제 이루실 날이 남지 않았는데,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오늘 우리가 들은 그 말씀 전례의 일독서에 그 이사야서 사십이 장에 주님의 종의 첫째 노래의 말씀을 이렇게 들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래요. 이 주님의 종의 노래에 나오는 그 등장인물이 어, 이사야 예언자가 예언을 해서 그것이 예수님을 지칭한다라고 우리는 어, 그렇게 연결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유대인들은 아직까지 유대교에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죠. 믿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전 교황께서도 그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께서도 어떤 이런 그 유대인들의 이 경전, 그것을 너무 그리스도교 호교론적으로 너무 이렇게 대입해서는 또 유대인들은 자기들 나름대로 주님의 종의 이미지가 있다는 것이죠. 구약의 선민으로서, 그러나 유배를 통해서 그들이 이제 만민을 위한 종으로서의 그 삶의 소명을 받았다라는 것을 어떤 이 이사야서의 주님의 종의 노래에 또, 어, 그들 나름대로의 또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 이 말씀이 어떻게 보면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삶, 모습과 아주 흡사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이제 이 성주간을 지내면서 우리가 다가오는 그 부활 성야 때 예수님께서 다시 일으킴을 받으셨듯이 오늘 복음에서는 어쩌면 이 라자로라는 이 사람, 라자로는 어떻게 죽은 지 나흘 만에 다시 살아났죠. 그것을 오늘 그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가 살고 있었다 그랬어요. 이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부활이죠. 죽었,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신 그 라자로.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과 틀리죠. 이건 소생이죠, 그냥. 예, 다시 일으켜졌다가 또 명을 다해서 또 이 생의 삶을 또 마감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은 어떤 소생이죠, 소생. 예? 다시 숨이 불어넣어졌다는 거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오늘 그 사십이 장 오 절에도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숨을 넣어주신 분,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오늘 우리가 들은 요한복음 십이 장 그 전장인 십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바로 그 친구 라자로가 그 어떤 앓고 죽음 위기에 있다라는 어떤 전가를 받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곧장 내려가지 않으시죠. 사흘을 더 그, 그곳에서 묵으시고 나흘째 되는 날 그곳을 떠나셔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래요. 그 병은 어, 죽을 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그러죠. 그러면서 그 예수님께서 또 라자로는 분명히 죽었는데 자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는 그 잠을 또 깨우러 간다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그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소생 사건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당신이 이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는 그 부활의 표징을 또 잠깐 이 라자로의 소생 사건을 통해서 그 안에 의미를 부여하셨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는 이 복음에서 등장하는 어, 마르타와 마리아, 여러분들 이 자매 아시죠? 그죠? 우리가 루카복음 십 장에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중에 그 집에 들어가시죠. 그러면서 마르타는 예수님께 시중 들려고 막 헐레벌떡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마리아는 뭐예요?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죠. 그러면서 그 루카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마르타의 그, 어, 너는 많은 것에 마음을 쓰지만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했다 이랬죠. 좋은 몫을 택했다. 근데 오늘 그 마리아가 예수님께 와서 그 향유를 이렇게, 어, 머리카락에 발라서 예수님의 그, 어, 발을 닦아드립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스카리옷 유다의 말에, 말에 의하면은 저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그래서 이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이 돈의 가치는 그때 당시에 평민들이 일 년 동안 벌어야지 모을 수 있는 돈이에요. 삼백 데나리온어치가. 근데 그것을 바로 예수님 그 향유, 비싼 향유를 사서 예수님 발에 그, 어, 부어드리면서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렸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발치에 앉아서 그 말씀을 듣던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는 참 좋은 몫을 택하였다 그랬어요. 근데 오늘 또 예수님 그 발치가 아니라 예수님 발을 그 비싼 향유를 부어드리면서 예수님을 닦아드리죠. 그러나 그 예수님은 이미 뭡니까? 자신의 그 죽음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바로 그 내 장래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어쩌면 이 마르타와 마리아, 루카복음 그 십 장에 나오는 마르타와 마리아와 바로 이 요한복음 십이 장에 또 동일 인물이지만 이 마르타와 마리아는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자신의 삶에 있어서 하느님 체험을 한 이후와 이전의 그 삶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라자로가 있는 베타니아로 이렇게 가실 때 또 마르타가 이렇게 마중 나오죠. 그러면서 아, 예수님 당신이 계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가서 죽지 않았다고. 그러자 그 마르타는 그 마지막 날에 모든 의인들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뭐라고 그러셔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래요. 나를 믿는 사람은 죽지 않을 것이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모든 이들은 영원히 살 것이다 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마르타가 저도 압니다 그래요. 이거는 믿는, 믿는데 예수님 그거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예요? 몸에 온전히 그것의 진리를, 그 빛을 온전히 받지는 못한 상태라는 것이죠. 알기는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예수님이 바로 그 라자로의 그 무덤에서 라자로야 나오라 하자 그 자매들의 눈앞에서 죽었던 오빠가 살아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은 어쩌면 우리가 볼 때는 죽었던 라자로가 소생하였지만 그것을 목격한 이 마르타와 마리아는 또 다른 체험을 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시구나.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이때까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집에 모셔서 또 시중도 들고 예수님 말씀을 들었는데 보고 들었던 그 예수님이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알매 차원이 아니라 확신의 믿음이 이제 생긴 거예요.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이제 우리가 이 성주간 부활 성야 때 예수님 부활하셨도다 하고 알렐루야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매번 맞이하는 그 부활 성야 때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부활을 믿느냐 이거예요. 아, 우리 예수님 사흘 만에 부활하셨지. 그게 나의 내 상관 무슨 상관이 있어. 오늘 마리아는 바로 그, 그분이 나의 그 부활이요 생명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카리옷 유다가 말하는 그 비싼 향유도 자기에게는 아깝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이 재물, 재물은 우리가 살기 위한 필수적인 것도 그렇지만은 주님을 위해서라면, 하느님을 위해서라면 그것이 더 우선적으로 하느님께 바치는 것, 이것이 뭡니까? 자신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더 귀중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때 뭐 신앙생활 하면서 자기를 위해서, 자기 가족을 위해서는 재물을 이렇게 뭐, 어, 우리가 풍요롭게 또 풍족하게 써야지 하면서도 주님을 위해서는 아주 인색한, 그래놓고 주님 당신을 위해서 봉헌하나이다. 어떻게 보면 제가 인류적으로 그렇게 판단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나도 부활하리라는 그 희망과 생명이 나에게 온전히 스며든다면은 이 세상 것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마리아의 그, 어, 행동을 보고 이스카리옷 유다가 어떻게 보면은 이스카리옷 유다는 이미 뭡니까? 마음의 어둠이 찾아들었죠.
그래서 이 성주간 수요일쯤 아마 그 전승에 의하면은 이제 그 이스카리옷 유다가 그 성전의 관계자들을 만나서 예수를 팔아넘길 그것을 이제 성사시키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요. 아까 다시금 우리가 일독서에 이 말씀을 온전히 이루신 분은 우리 그리스도교에 있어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사순 시기를 지내고 이 파스카의 신비로 다시금 초대받은 이 하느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바로 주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사십이 장, 이사야서 사십이 장 육 절에도 내가 너를 빚어 만들어 백성을 위한 계약이 되고 민족들의 빛이 되게 하였으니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이들을 감방에서 풀어주기 위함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일을 이루셨듯이 바로 우리들도 바로 뭡니까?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오늘 시편 이십칠 편에 화답송의 그 시편 저자가 고백하였듯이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여러분들, 우리가 어두운 길을 갈 때 내가 이 길을 가려면은 어떤 불이, 전등이 있든지 어떤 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운전을 하는데 앞에 헤드라이트가 꺼져버리면 앞에 아무리 비싼 차라도 헤드라이트가 꺼져 있으면 어두운 도로를 갈 수가 없죠. 앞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듯이 우리에게 있어서도 주님은 나의 빛이라는 이 의미는 빛이 하는 주님이 나의 조명이 되어주시고 내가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존재의 그 중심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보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발길을 옮기는 것이 아니고 바로 그분이 나의 빛이 되어주셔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해야 돼요. 우리가 주님 저에게 빛을 주십시오. 어, 저에게 빛을 비춰주십시오. 그러고 자기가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나의 빛이라는 것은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요 내 존재의 중심이 되어 주셔서 몸소 어두운 것을 밝히실 뿐만 아니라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의 장본인은 바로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나의 구원. 내가 구원받을 수 없죠. 주님이 나를 구원하셔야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마르타와 마리아도 알았던 그 예수님이었지만 바로 그들 눈 앞에서 죽었던 그 오빠가 소생하는 그것을 보면서 바로 이분이 우리 생명의 주인이시구나. 여러분들, 우리가 <clears throat> 부활성야 때 그리스도 우리의 빛하고 그, 어, 축성된 그 밀랍초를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사제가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그 어두컴컴한 그 성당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 눈에는 그 초의 그 불빛밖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바로 우리 영혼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우리의 빛이라는 거예요. 그 순간에 우리의 어둠이, 마음속의 어둠이 밝혀진다는 거예요. 뭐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그 빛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의 어둠이 물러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 부활의 그 순간을 지금 기다리고 또 준비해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부활 그 순간에, 그 성야 때 우리들도 바로 뭐예요? 주님은 눈에 보이는 그 빛이 아니라 내 존재의 중심에 빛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나자로를 다시 일으키셨듯이 나도 다시 일으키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어떤 눈에 보이는 소생이 아니라 우리가 이 생을 살고 예수님을 믿었던 그 의인들에게는 결국 하나님께서 뭐예요? 영원히 살아가는 그 생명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 성주간에 이 교회에서 오늘 이 말씀 텍스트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바로 주님의 종이었지만 우리들도 주님의 종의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를 초대하는 거예요. 나는 너무나 비천하고 죄인이고 보잘것없지만 주님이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라면은 나를 통하여 주님께서는 뭐예요? 민족들의 빛이 되게 하시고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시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이들을 감방에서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먼저 보게 해주시고 내 안에 그 거짓된 자아의 그 감옥에서 나를 탈출시키시면은 나도 뭡니까? 내 이웃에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빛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예요? 부활의 증인의 삶이 아니에요?
마르타처럼 선생님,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이요 생명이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오늘 이 요한복음 십일 장과 십이 장의 이 나자로의 소생 사건과 오늘 그 연회가 벌어지는 그 자리에 마르타는 또 예수님께 시중을 들어요. 그러나 루카복음 그 십 장에 나오는 그 마르타가 아니죠. 온전히 자신을 낮추어서 예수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하는 시중이 아니라 온전히 낮은 자로서 시중을 드는 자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마리아도 그냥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수동적인 존재에서 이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가장 비싼 그 향유를 예수님께 닦아드리는 능동적인 그 존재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우리들도 부활의 삶을 산다는 것은 그 전에 내가 이랬는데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변화시켜 주셨다고. 그것이 바로 뭡니까? 부활을 체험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 이 성주간 예수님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성전을 정화했다고 그러죠. 그리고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다고 그랬죠. 그 월요일 날. 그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바로 성령의 성전인 우리들을 보고 우리의 성전을 정화시키고 싶으신 거예요. 그리고 열매 맺는 그 무화과 나무가 되기를 예수님은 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느끼면서 예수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고 또 조마조마하게 예수님의 그 발자취가 세상 사람들은 관심도 없지만 이번 이 성주간에 예수님의 그 마음과 함께 또 예수님의 그 발자취에 나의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을 맞춰서 그분과 함께 걸어갈 때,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서 이제는 망설일 것이 아니라 내 옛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이 성금요일이 될 때, 우리는 부활 성야 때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또 다른 나가 새롭게 거듭 태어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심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 빛 가운데로 나아가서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총의